까꿍 안녕하세요. 나라조아 나라라이크입니다. 이번에는 예쁜 꽃 떡국떡을 먹어보려고 하는데 얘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어요. 쿠팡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에서는 국내산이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 다행히도. 자, 그리고 얘도 있어가지고 얘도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 얘를 먼저 먹어봤는데 맛있어. 엄청 쫀득하고 담백해요. 그 절편 있잖아요. 절편하고 비슷한. 근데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너무 이뻐요. 이미 익어서 나온 상태라 얘는 살짝만 데쳐도 될 것 같으네. 라면 넣을 때 넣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자, 라면에 퐁당했어요. 푹 들어가 버렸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망조인데. 에이. 맛있을 거예요. 오, 뜨거워. 와, 예쁜 꽃떡을 넣어가지고 그래서 예쁘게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이게 막 이렇게 엉클어졌어요. 다 뒤에 막 풍덩풍덩 돼버리는 바람에 예쁜 그림이 절대로 안 나옵니다. 이렇게 나온 거는 제가 일일이 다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나마. 이것 봐. 거기에다 이렇게 기름, 라면 기름. 아.
제가 생각할 때는 이미지에 이렇게 나오는 예쁘게 나오는 거는 그냥 올려놓은 거야. 그래야 그렇게 이쁘게 나옵니다. 요리할 때 같이 집어넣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laughs> 아시겠죠? 근데 맛은 있어요. 살짝 데쳐야 돼요. 얘가 이미 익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살짝 데쳐야 쫀득쫀득합니다. 이렇게 쫀득쫀득해요. 맛있네요.